나 어제 밤에 우리 영업할 때 장사할 때 바람 많이 불어서 고은이 뒤에 숨어 있었던 것 같은 <laughs> 기억이 나.
네.
맞아요, 맞아, 맞아요.
음.
그지?
진짜 그랬었어.
One, two, three, go. Oh baby, won't you be my lover? I just wanna be your one and only. 사랑하고 싶고 너를 간절히 원해. 파란 하늘 바라보며 외쳐 너를 안고 싶다고 소리쳐. Understand that I will never leave you, baby. I really wanna know.
안녕.
갔다 왔어?
응.
밥 먹어.
안녕.
언니 밥 먹어.
이렇게 널 기다려본 적이 있던가?
언니 너무 보고 싶었어.